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차차공작소 김챠입니다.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들? 하도 영상이 올라오지 않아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고 절 구독 팔로우 해주신 사실을 잠시 잊어버린 분들도 계셨을 텐데 저는 바삐바삐 현생을 살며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. 다만 제 오른쪽 팔꿈치랑 손가락이 과부하를 이기지 못해서 파업을 하는 바람에 강제적으로 휴식과 치료의 기간을 가지면서 실현해보고 싶었던 아이디어로 상품 개발도 하고 여러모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고 왔답니다. 사실 어, 차차공작소를 꾸려오는 이 년 동안 무수히 많이 받았던 벅찬 응원 이면에는 어, 이유 없는 욕설과 비난과 원망, 그리고 제 진심을 가볍게 여기는 수많은 메시지들을 하루에도 몇 통, 몇십 통씩 받으면서 그냥 흘러보내려 했던 감정들이 미처 흘러가지 못했던 시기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과 좀 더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다루는 컨텐츠들이 이별이나 슬픔을 대하는 컨텐츠이다 보니 아, 다른 얘기를 하는 게 조금 너무 많이 조심스러워서 살짝 꺼내어 볼까 싶다가도 다시 마음을 접고 좀 묵묵히 무지개 전화기를 해왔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 응원일지 비난일지 모르는 메시지들을 확인하는 것조차, 계정에 들어오는 것조차 조금 주저하게 되더라고요. 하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온 차차 공작소를 또 이렇게 한 발자국 떨어진 상태로 이어가는 게 맞는지 고민하다가 오늘은 조심스럽지만 조금 용기 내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이별의 슬픔 이면에는 또 평범하게 살아가는 일상이 있듯이 위로의 이야기도 행복한 순간들도 작은 변화들도 여러분들과 좀 더 많은 것을 나누고 싶은데 어, 혹시 저의 다른 이야기들도 함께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